하지 말까?
아유, 힘들지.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고.
밥 먹어요. 식사해요.
내일은 하루 쉬고.
일중 씨는 밥 먹고 왜 예원 씨는 사발 컵라면 먹나요?
아, 저 밥이 없어가지고요.
면식을 좋아한대요.
선배님 드리고. <laughs>
야, 다 먹어라. 날 굶을게.
저희가 받은 메일은 맞아요.
어디서 날 밥을 먹여 나를. 물 먹이는 것도 아니고.
왜 예원 씨가 컵라면을 저렇게 먹고?
아, 여기 계속 이제 밥만 먹다 보니까 네, 가끔 라면도 먹고 필요하죠.
밥이 많은데 질려서 컵라면을 먹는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 육개장 컵라면, 이게 저 얘기 나오면 안 되는구나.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저 육개장 컵라면이 되게 맛있어요. 저게 진짜 맛있는 컵라면이야.
이거 맛있는 걸 일중 씨가 특별히 준 거군요.
준 거죠, 선배가 저한테 먹으라고.
배려한 거예요. 오히려 이런 데 출장 와서 라면이 더 귀해요.
그렇죠.
그래서 라면만 먹다 가려고요. 귀하다고 해서.
지금 봐봐요. 그냥 맨밥에 저 고추냉이로 밥 먹고 있어요.
<laughs> 오이랑 먹고 있어, 진짜.
아, 진짜. 아, 이게 후배 사랑이죠.
차두리 해설위원이 우리 SBS 팀한테 쏜 거예요.
야.
먹으라고.
아, 오늘은 먹방 방송으로 되네요.
완전 아이스크림 먹고.
컵라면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아니, 사실 아이스크림 지금 딱 먹고 싶었거든요.
네. 아.
잠깐만요.
아니요, 그거 보세요.
해설위원님, 이거를 왜 쏘셨나요? 빨리 한마디만 해줘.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건 유튜브요.
아, 그래요? 이거는 다 고생하시는데 당 보충하라고 제가 크게 쐈습니다.
예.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은 음식 이혜진입니다.
홍수야 장면입니다.
아, 오늘 무려 4경기가 펼쳐지는데 이미
예, 한국에서 시청하시기 때문에 좀 지루하지 마시라고 좀 오프닝에 재밌는 걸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언제부터 카메라 앞에서 그렇게 친절했어요? <laughs> 친절하셨어요?
<laughs> 아니, 브라질 오니까 사람을 변하게 만드네.
볼 거예요.
네.
네. 한국은 아침을 맞이하셨겠죠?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본지아 김일중입니다.
홍지아 장면입니다.
네, 아침 인사.
사실 C조에 속한 국가들이 전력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아, 원래 마지막에 한번 중간에 가져주셨어야 되는데 그냥 마무리했어요. 아, 오늘 하루 일과가 또 이렇게 보람찬 하루를.
퇴근하시나요?
경기 봐야죠.
아,
예, 경기 끝까지 지켜보고 가야 돼요. 예, 일본전 지켜봐야죠.
고생하셨습니다.
퇴근하시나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제 경기 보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프리뷰쇼가 3번 있어서 좀 피곤해요.
배고파, 나 잘해줘야 되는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Do what you wanna do.